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능력 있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을 보면 주의 날이 밤에 오는 도적같이 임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천국은 예정된 날짜에 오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올지 모르는 도둑처럼 소리 소문 없이 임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온전히 믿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하면 종종 하는 말이 아직은 일이 바빠서, 아직은 돈을 더 벌어야 해서, 아직은 자녀를 양육해야 해서, 또 하나 학생들은 아직 학생이라 공부를 더 해야 해서, 또 하거나 아니면 내가 죽기 직전에는 꼭 주님을 믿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날이 내일일 수도 있고 다음 주, 또 혹은 내년이나 십 년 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어서 주님을 찾으면 이미 늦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가 임박함을 여러 상황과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달되어 주고 있습니다. 그 임박함을 전하는 것이 바로 곡하는 부녀와 지혜로운 부녀를 부르라는 것입니다. 당시 초상이나 재앙을 당할 때에 목소리를 높여 비명을 지르며 울어주는 직업을 가진 여인들이 동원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곡하는 부녀와 지혜로운 부녀입니다. 큰일이 있을 것이니까 그들을 미리 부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곡하는 상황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이 슬퍼지게 만들라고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모든 사람들이 지금 그들의 통곡 소리를 통해서 멸망이 가까이 왔음을 알리고 들을 자들은 듣고 회개를 촉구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슬픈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불렀던 부녀들을 이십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용도로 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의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하나님은 부녀들을 심판과 슬픈 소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상황은 죄로 인한 심판으로 이방 나라로 인해서 침략을 받아 자신의 이웃들이 죽음에 이르게 되고 길거리에 그 시체가 즐비할지라도 무엇을 붙잡으라고 말씀하냐면 이십사 절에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환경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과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깨닫고 지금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심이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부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능력 있는 기도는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은 바로 기도할 자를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십구 절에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도록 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 시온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성전을 의미합니다. 한 명의 소리가 아니라 온 성전에 울리도록 많은 사람들의 소리를 원하십니다. 한 명의 기도자도 중요하지만 왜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실까요? 성경을 보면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이 위대한 사역자이고 위대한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에스더도 자신이 결단하고 이를 행하기 전에 모든 유대인들에게 도우실 하나님을 향해서 모든 사람들이 같이 기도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기도하면 되는데 왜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를 요청했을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을 보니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다수의 의인, 믿는 자가 모인 곳에는 성령님이 임하시고 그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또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도의 동역자를 모으십시오. 그리고 그 가운데 야고보서 말씀처럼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더 크게 일하십니다. 그리고 능력 있는 기도 두 번째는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부녀들에게 하나님은 모인 자들에게 말씀을 부어주시고 그 깨달음을 통하여 가르침으로 또 다른 기도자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유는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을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사람의 생각과 작은 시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중보기도를 하다 보면 갖는 문제 중에 하나는 다 같이 기도하는데 변화가 없거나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저희 가정의 기도 제목은 할아버지와 또 아버지 형제 식구들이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성인이 될 때까지 기도를 했지만 할아버지와 친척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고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교회를 다니신 것이 우리 친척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줄 것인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작은 어머니는 자궁암 말기로, 또 그리고 고모는 간암 말기를 선고받으셨습니다. 며느리와 딸이 암으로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신앙생활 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은 할아버지께서는 며느리와 딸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같이 살면서 이른 새벽부터 부모님이 새벽 예배를 가시면 또 이른 새벽부터 예수에 미쳐 나간다라고 문 앞에서 지키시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할아버지를 통하여 십 년 동안 온 가족이 함께 기도했던 제목들을 한 번에 이루어 주셨습니다. 중보기도의 동역자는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때까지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또 다른 기도의 일꾼을 세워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에 공동체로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중보기도를 통해 크고 놀라운 일들로 일하시는 주님을 모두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